이제 말이 트이기 시작했는데요, 또는 아직 기저귀를 못 뗐는데요 등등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셨는데, 지금 기저귀를 차고 있지만 3개월 후인 12월에 또는 5살 3월에 뗀다고 해도 아무 문제 없거든요. 교육과정은 동일하지만 아직은 어린이집이 유치원에 비해 교사 대 아동 비율이 낮다 보니 좀 더 개별 케어가 가능할 확률이 높겠죠. 그래서 아이의 발달 상태나 성향을 고려했을 때, 그리고 엄마가 좀 불안감이 높아서 아직은 개별 케어의 비중을 원한다면 어린이집을 다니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발달이 또래에 비해 좀 늦거나 월령이 좀 늦다고 해서 유치원을 가지 못하고 어린이집을 쭉 다녀야 한다고 판단할 수는 없어요. 아이들의 발달 속도의 차이도 있지만 급성장하는 구간도 있거든요. 또한 발달이 좀 늦어도 적응을 참 잘하는 아이들이 있어요. 반면에 발달이나 월령이 빨라도 적응 자체가 힘든 아이들도 있거든요. 그만큼 5세 반 교사는 아이 개별 발달 속도를 이해하고 지도하기 때문에 기관을 선택하는 데 있어 큰 기준으로 삼진 않아도 됩니다.